전기보트와 수소보트를 제조한 빈센을 소개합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예.
보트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울산 수소 규제 자유특구라는 타이틀로 이제 수소배 법을 만들기 위해서 개발된 최초 수소배고요. 길이는 십 미터의 전체 선체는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졌습니다. 그리고 수소 연료전지가 탑재되어 있고 수소는 삼십사 킬로그램이라고 어, 넥소에 들어가는 통이 여덟 개가 들어가 있어요. 그 다음 배터리도 구십이 킬로와트아워 탑재가 돼 있어서 토탈 이백 킬로와트의 배터리 파워랑 수소 연료전지 파워랑 합쳐서 하이브리드 시스템으로 구성이 됐습니다. 그래서 현재 속도는 실증용으로 십 노트 정도로 세팅이 돼서 운행을 할 거고요.
앞으로의 향후 계획은 어떻게 되시는지.
어, 요거는 저희가 테스트용으로 만들어진 선박이고요. 이거 이후에는 더 용량이 큰 십육 미터 길이로 이제 기획을 하고 있고, 내년 일 사분기, 이 사분기면은 이거보다 일 점 육 배 큰 선박이 천 마력 가까이 되는 추진력으로 수소배가 제대로 된 제품으로 나올 계획입니다.
오늘 말씀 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